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허리 아파.
어, 언니 머리 했네요? 그러고 보니?
어, 어때? 나 처음 시작했어.
음, 초등학생 같아요. 아, 선생님 안 웃으세요.
내 말이 짜증나.
반응을 해주셔야죠.
기분 나빠.
유빈이 연기하면 안 돼.
야, 지금 몇 시야? 나 가야 돼.
그래? 그럼 가요.
어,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복주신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마실 것, 먹을 것, 입을 것 부족함 없이 채워주셨습니다. 전쟁에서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원망합니다. 다른 것 달라고, 더 달라고 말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지만 누가 높냐, 누가 더 잘났냐 말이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죽어야겠다, 이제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다 말씀하셔도 안 듣습니다. 자기들 말하기에만 바쁩니다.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도 말이 많습니다. 유대인들도 복음을 듣습니다. 그런데 너무 불합리합니다. 우리가 언약의 백성인데, 내가 선택받은 민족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녀들인데 어떻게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느냐? 지금에 와서는 모든 민족을 구원하신다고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대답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과 중심을 돌아보십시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입을 닫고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할 말이 없는 이유, 첫 번째는 노력이 아니라, 공로가 아니라, 행위가 아니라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구원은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음입니다. 내 노력으로 한 것이면 내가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일한 것 내가 받아야죠. 내가 다름질하여 얻었는데 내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공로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름질해서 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내 죄책을 내가 갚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갚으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다, 거저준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할 말이 있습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나는 자격 없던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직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긍휼함으로 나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죄인임을 안다면 입을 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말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릴 뿐입니다.
우리가 할 말이 없는 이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토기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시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아멘. 진흙으로 귀 있을 그릇을 만들지 천이 쓸 그릇을 만들지는 온전히 만드는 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토기장이의 전적인 권한입니다. 어떤 이는 부유하게, 어떤 이는 가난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어떤 자에게는 작은 것을 요구하시고 어떤 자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어떤 자에게는 끝까지 남으라고 하시고 어떤 자에게는 순교로 말미암아 열매 맺게 하십니다. 그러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를 빚으신다는 사실에 감사해야죠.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에 감사해야죠. 진흙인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에 우리를 쓰십니다. 우리가 복음에 참여합니다. 우리가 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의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고 긍휼함으로 다스리십니다. 본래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도 하나님이 오래 참으심으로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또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그릇에 대하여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은혜로 사랑으로 빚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토기장이십니다. 여러분, 필요 때문에 불평하십니까? 때론 이해하지 못할 상황에 목소리를 높이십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만을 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중심과 입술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